안녕하세요. 마인드 강사 이인정입니다. 오늘은 먼저 제가 문제 하나를 내보겠습니다. 이것은 대표적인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꽁치 등에 비해 크기가 작지만 오메가3, 지방산 물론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구이나 조림으로 요리해 먹는데요. 이 생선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정어리입니다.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등 북유럽 해역에서 많이 잡히는 생선 중에 하나로 특히 노르웨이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겨 먹습니다. 그런데 이 정어리는요, 바다에서 잡아 항구에 도착하는 동안 대부분 죽게 되는데요. 개중에 살아남은 몇몇 정어리들은 식감이 아주 좋은 탓에 높은 가격에 팔린다고 합니다. 따라서 과거 북유럽 어부들에겐 어떻게 하면 잡은 정어리를 한국까지 무사히 운반할 수 있을까? 그것이 최대의 관심사였습니다. 노르웨이에는 유일하게 정어리를 활어 상태로 운반하는 한 어부가 있었는데 그 비법을 절대 공개하지 않고 있다가 그가 사망한 후에야 비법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잡은 정어리들이 있는 수족관에 바로 메기를 잡아넣는다는 아주 단순한 방법이었습니다. 정어리들만 있을 때는 대부분 죽어버렸는데 메기를 넣자 생명에 위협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정어리들은 천적인 메기를 이리저리 피해 다니느라 항구에 도착할 때까지 죽지 않고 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바로 메기 효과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생존이 걸린 절체절명의 상황에 다다르면 최대한의 잠재력을 발휘하는 것이 자연의 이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메기 효과의 한 사례로 세계적인 유통기업 월마트의 한국 진출을 들 수 있습니다. 90년대 세계 1위의 유통기업 월마트가 국내에 진출했을 당시 한국에 있는 기존 마트들이 타격을 입을 거라고 모두가 예상했습니다. 이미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뛰어난 월마트가 당연히 한국의 유통시장도 장악할 것으로 전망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이마트가 월마트 한국 매장을 결과적으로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수족관 안에 메기라고 볼 수 있는 월마트에 지지 않기 위해서 철저하게 한국 소비자의 취향에 맞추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한 이마트의 생존 노력이 빛을 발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스웨덴의 가구 업체인 이케아의 한국 진출입니다. 이케아가 한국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로 인해 국내 가구 시장이 피해를 볼 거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세련된 디자인, 다양한 제품군을 갖춘 데다 단순히 가구를 파는 것이 아니라 공간별로 어울리는 가구와 소품의 조합을 제시하며 라이프 스타일을 판다는 새로운 개념을 앞세웠습니다. 하지만 걱정했던 시장 잠식은 일어나지 않았고 이케아는 메기 역할이 되어 오히려 국내 가구 시장이 서로 경쟁하며 더 활성화되었습니다. 이케아가 국내에 진출하기 몇 년 전부터 국내 가구 회사들은 품질, 디자인, 가격 등 경쟁력을 강화하고 생활 소품을 확대했으며 가구업체가 직접 배송과 조립을 다 해주고 도심의 대형 매장을 열어 소비자의 접근성을 키웠습니다. 이케아 코리아는 2014년에 광명점을 개장했는데요. 놀랍게도 2014년 이후 국내 3대 가구업체의 매출액이 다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한 회장님의 인터뷰 내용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회장님의 성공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다는 것. 둘째, 보잘것없는 학력. 셋째, 몸이 연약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한 주인공은 바로 일본에서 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마쓰시타 고노스케 씨가 한 말인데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화로가게 점원으로 일하면서 밤이면 외로움에 떨며 어머니 생각에 하염없이 눈물 흘리던 그런 나약한 소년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회사를 창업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는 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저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갖가지 힘든 일을 하며 세상살이에 필요한 경험을 쌓았습니다. 또한 허약 체질이었기에 꾸준히 운동하면서 건강을 유지했으며 학교를 제대로 마치지 못했기에 만나는 모든 사람을 스승 삼아서 그들에게 묻고 배우면서 익혔습니다.
네, 사람들은 우리를 긴장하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는 상황이나 환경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고 쉬운 쪽을 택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상황 또는 환경을 꼭 나쁘게만 볼 것이 아니라 메기로 인해 정어리들이 살아나듯 자신이 한층 성장할 멋진 기회로 받아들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많은 메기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메기들로 인해 힘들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만 생각하셨나요? 그럴 때 이 메기 효과를 떠올려 보세요. 어려움이 아닌 나를 더 성장하게 하고 더 큰 일을 이룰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